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니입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각국이 코로나십구와의 공존을 선택하며 점차 일상을 회복해가고 있지만 결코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일터의 풍경인데요. 아직도 소멸되지 않은 코로나십구를 뉴노멀로 받아들이고 직장에서는 이제 그만 돌아오라며 손짓하지만 노동자들의 생각은 그간 많이 바뀌었다는군요. 지금 미국에서는 무급 휴직 중이었다가 직장으로 돌아가지 않기로 한 인력도 많지만 다니던 직장을 자발적으로 그만두는 사람들의 숫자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준 사백사십삼만 명을 넘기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The Great Resignation, 즉 대규모 퇴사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먼 나라 이야기라고요? 대량 사표까진 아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직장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최근 모 대기업 사례에서 보듯 희망퇴직을 제안해도 안 나가려고 버티던 건 옛말, 앞다투어 신청했다는 소식에 모두 당혹스러워하기도 했죠. 그런가 하면 한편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급격히 늘어났던 배달기사 수요가 이번엔 급감하여 불안정한 플랫폼 노동자들의 실태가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대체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 마니랑 심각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The so-called Great Resignation.
The Great Resignation is not only happening, it's accelerating.
사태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팬데믹이 창궐하는 동안 많은 인력들이 일터를 떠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저 물리적으로 사무실 출근을 안 하고 재택근무를 했든 아예 정리해고를 당했든 말입니다. 처음에는 사측이나 노측이나 일시적인 일로 생각했지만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이전에는 미처 생각해보지 않았던 여러 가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었죠. 우선 사무직 노동자들을 볼까요? 재택근무 내지 하이브리드 근무는 이제 더 이상 부득이한 상황에서나 하는 특수한 근무 형태가 아닙니다. 일전에 월요지식회에서도 코로나십구로 시작된 work from home 트렌드가 work from anywhere 형태로 영구히 자리 잡을 것이라고 이야기해드린 적 있죠? 그리고 시행해보니 여러모로 실보다 득이 많아 기업과 직원 모두 반긴다는 것도요. 그런데 문제는 이 상황 덕분에 이직하기도 훨씬 쉽다는 겁니다. 새 직장 때문에 이사갈 필요가 없어지고 일주일에 회사를 몇 번이나 나가야 할지 또한 연봉 협상만큼이나 중요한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기업보다는 직원들이 훨씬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된 거죠. 생산직이나 서비스업 종사자들의 경우에는 팬데믹 상황 초기부터 대량 실직의 피해를 가장 많이 본 계층이었던 만큼 정부로부터 실업급여와 재난지원금을 두둑히 받았습니다. 그러는 한편 자신들의 일터가 불안정하다는 걸 뼈저리게 깨닫다 보니 다른 종류의 삶을 모색하며 쉽사리 비슷한 업종으로 돌아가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진행형인 물류대란의 원인이 되었다는 이야기도 저번에 해드렸죠. 한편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경제활동이 멈추다시피 했던 초기에 자산가들의 보유재산은 오히려 더 늘어나는 현상도 우리는 목격했습니다. 소수의 부호들에게나 해당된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이런 현상이 스마트한 젊은 세대들을 색다른 깨달음으로 인도하기도 했죠. 바로 통상적인 직장생활과 연봉에 연연하지 않는 삶입니다.
올해 내내 세상을 뒤흔들었던 암호화폐와 엔에프티 열풍이 Z세대 중심으로 확산되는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원인은 표면적인 것일지도 모릅니다. 보다 뿌리 깊은 원인은 따로 있죠. 팬데믹을 계기로 생사의 갈림길에서는 경험도 하게 되고 외부 활동은 극도로 제한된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그간 소홀했던 가족들과의 관계를 돌아봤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잊고 있었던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은 각자의 인생에서 가치 체계를 재정립하고 결국 일과 직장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게 했죠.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한 사람들에게는 근무 형태가 유연하고 복지가 우수한 직장이 선호 대상일 겁니다. 반면 크게 성공하고 싶은 야심만만한 청년에게는 단순히 안정적이기만 한 직장도 반대로 열정페이를 강요하는 직장도 아닌 미래로 가는 디딤돌이 될 만한 곳이 선호 대상일 겁니다. 노동자의 입장이 이렇다면 기업 입장은 어떨까요? 기업 경쟁력을 높이려면 훌륭한 인재를 영입하고 또 오래 잡아두어야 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갑을 관계가 바뀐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비즈니스의 세계는 냉정한 법! 정말 필요한 핵심 인재를 보유하기 위해서는 기꺼이 높은 대가를 치르려 하겠지만 언제라도 대체 가능한 인력에 대해서는 점점 더 냉정한 태도를 취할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는 플랫폼 노동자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 마련을 고심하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인력을 대하는 태도가 점점 더 양극화될 수밖에 없을 듯 하네요. The Great Resignation 현상은 일시적인 것이라고 여기기에는 문제의 뿌리가 생각보다 깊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거들었을 뿐 오래전부터 조짐이 보였던 문제였죠. 아직 절대 빈곤의 늪에 빠져있는 나라가 아닌 최소한 오이시디 국가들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현상이 심화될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현상을 우리의 일터가 보다 나은 방향으로 재편되는 과정이라고 보고 한번 겪고 넘어가야 할 진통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직원들에게 의미 있는 일, 정당한 발언권, 높은 수준의 복지를 제공하는 양질의 일자리만이 그에 합당한 훌륭한 인재를 영입할 수 있을 것이므로 이 시기가 지나면 선순환이 일어날 것이라고요. 하지만 일의 보람이라는 것을 찾기가 좀처럼 힘든 단순 일자리의 인력 부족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과거처럼 선진국에서는 기피 직종에 해당하는 일을 이주 노동자들이 담당하는 형태는 아닐 것입니다. 이런 행태의 부작용은 수년 전부터 우리 모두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떠오르는 화두가 바로 노동 현장에 본격적으로 로봇을 투입하는 것, 그리고 유비아이, Universal Basic Income, 즉 기본소득입니다. 단순하지만 육체적으로 힘든 일, 그러면서도 직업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는 일은 점차 사람 대신 로봇이 담당하도록 하고 생계에 떠밀려 좀 더 의미 있는 일자리를 얻기 위한 노력을 할 여유가 없어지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국가에서 지급하는 기본소득이 제도화하는 것, 이런 생각들이 이제는 점점 공론화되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 우리 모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헤쳐나가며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코로나십구로 사업을 접거나 축소해야 했던 자영업자들이 갑자기 달라진 상황에서 영업을 재개하거나 풀가동하면서 종업원을 구하기 힘들어 시름이 깊은 반면 팬데믹으로 인하여 배달기사로 생계를 이어가게 된 사람들은 갑자기 일이 없어지는 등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앞서 미국의 예처럼 코로나십구가 초래한 노동시장의 재편은 우리나라에서도 생산직, 서비스직 등 단순 노동 관련 이슈로 그치지 않고 점차 모든 영역으로 확산 중입니다.
기업은 인재상을 재점검하고 진정으로 필요한 인재가 마음껏 일할 수 있는 조건을 제시하는데 인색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노동자는 이를 통해 얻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우선순위를 정하고 자신이 원하는 일에 있어서 경쟁력 있는 인재인지 확인해야겠죠. 만약 전통적인 직장에 기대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다양하게 모색함으로써 노동자들에게도 활로가 생기고 경제도 활력을 되찾는다면 정말 고무적인 일이겠죠? 크리에이터 이코노미의 예처럼 말입니다. 일터의 풍경이 대대적으로 바뀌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기업과 노동자 모두 일의 정의와 의미에 대해 생각해본다면 언젠가 그 합리적인 타협점을 잘 찾아갈 것입니다. 이상 마니였습니다.